포인트 포인트.
혹은 안 와.
괜찮아.
열심히 부활 돼요, 부활.
나노 인스타 할게, 나노 인스타 할게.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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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넣었어.
야, heal ban, heal ban 줄었어. Heal ban, heal ban 줄었어.
자, 왼쪽에 윈스턴, 왼쪽에 윈스턴.
포커싱 해봐요, 포커싱. 포인트 밟아야 돼, 포인트. 아나의 포인트 좀.
포인트 밟아자. 포인트 밟고 있어, 밟고 있어.
야, 자탄, 자탄 써봐.
아, 녹여야 이거 화물 뛰어라서 안 보여.
오케이, 호빵.
할만해, 할만해. 탱커밖에 없어.
아, 재워놨어, 윈스턴.
야, 자리야 먼저 봐, 자리야 먼저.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우리 1벤. 나이스. 고생하셨어요. 고생, 고생. Nice, nice, nice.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3361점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한 판만 더 이기면 돼. 한 판만 더 이기면 점수 복구다. 한 판만 더.